나따따두. 뛰는 대로
아, 제발 좀 그렇게 좀 가지 마.
일상이다 진짜 일상 이거.
쳐줘.
그랬구나. 헛발질하면, 첫 헛발질이면 만약에 좀 민망하 좀 그럴 수가 있겠죠. 넘어졌어요? 안 넘어졌어요? 우리 윤호 학생.
맛있다.
안 넘어졌어요? 안 넘어졌으면 다행인데 헛발.
이제 알았다고? 일단 가는 게 말이 안 돼.
어차피 이 방향으로 갔어야 됐네.
뭐가 이 방향으로 가는 거야?
차 돌리려고 이런 거야?
그냥 우리 카페로 결국 돌아왔는데?
응, 맞아.
아휴, 이해할 수 없다. 진짜 맑네. 날씨 진짜 죽어.
날씨 죽이네.
바로 보이나?
비행기.
<laughs> 그냥 니거 캐리어 초딩 같아. 스티커를 하도 붙여놔가지고. 아, 색깔도 그렇고 스티커도 그렇고. 하긴 <laughs> 9kg밖에 안 돼?
짐이 많이 없어?
전자담배 챙겼어?
몰려 있어서 그런가?
어, 씨.
걸로 찍고 있는 거지.
그런 거 같은데? 빨리 버려.
이거? 안 돼.
커피는 에게, 커피는 헤이. 나 나왔나? 나 주머니 받았나? 없는데? 너 가지러 갈 때 옆에 있는 거 가져오면 돼.
안 뽑았다고 하면 되지.
어? 아니 아니 말하면 되지. 마음에 들어?
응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고박사입니다.
하루 종일 쓰고 다니는 거지. 잘 때도 쓰고 다녀야지. 아니면 핸드폰
양상추, 와, 우리 가게에서 양상추 이만큼 넣어요.
바로 해야지. 우리도 이만큼씩 넣어줘.
와, 아야, 절대 안 되지.
드디어 간다, 드디어.
이걸로 한번 찍어. 와, 장난 아닌데?
날씨 진짜 좋다. 너구나, 범인이.
어이씨, 개 더러워졌어.
<laughs> 애들 움직였는데?
그냥 영상이지 이거?
응. 저거 우리 나왔어?
응? 이거 종이, 저 종이 아니야?
아, 가는
아니구나.
우와, 이거 되게 그거 같다. 네 것도 해줄게. 너가 들고 찍어?
저희 표를 끊었어요. <laughs>
저희 표를 끊었어요. 찍고 있는 거야?
어.
저 안 돼.
응?
저 안 돼.
저도 뽑으라고 말해줄까 했는데 이미 이제 앞에 사람이 저 멀리 가버려가지고 말을 못했어.
말해줬어야지. 오.
종이 뽑는 건 맞겠다.
여기 말해줘.
말해.
이거 먼저 뽑아야 된다고.
이거 종이 먼저 뽑아야 돼요. 몰라요, 저도.
몰라요.
몰라요.
뭔가 들어오면 안 될 곳에 들어온 것 같은데?
이게 4엔짜리 게임이 있고
어?
4엔짜리 게임 막 1엔짜리로 하라는 거.
야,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하지.
그냥 이거 돌리면 된대. 그냥 유튜브로 나도 다
너 한번 해봐. 너 네 꿈을 이루는 거잖아.
비행기가 바뀌긴
1엔짜리다, 1엔짜리. 이거 하면 되겠다.
빨간 버튼 누르라고 했나?
해봐.
1엔 100. 뭐 바꿔서 하는 걸로 알고.
잠깐, 혼자 하면 돼. 여기 가볼까?
여기 갈까? 자리 있나? 자리.
아, 어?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?
그렇죠.
염통. 호롱이네, 호롱. 이게 호롱.
호롱? 이 낙지 호롱?
음.
뭐 5종 닭꼬치 시켰는데 호롱 나왔어?
완자. 응?
5종 닭꼬치 시켰는데 호롱 나왔어? 다 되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<laughs> 뭐만 하면 아리가또가 돼요. 일단 국물 먼저. 우묵가, 우묵, 그건가?
그래. 국물 먼저 먹는 거. 근데 이거 돼지 냄새 엄청 나.
그니까. 좀 별로일 것 같은 느낌이야. 후추도 있어, 여기.
테이블 차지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비계.
이게?
비계? 아, 오.
아, 아리가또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<laughs> 뭐라? 아리가또 고마워.
감사합니다.
이게 찐이긴 하네.
그러니까.
두 병째. 크림 미쳤어.
그러니까. 이게 맞는 거야?
닦는 거라고는 했으니까. 불 너무 세?
그러니까. 그냥 말하는 게 약간 딱 일본 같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いただきます。
이타다키마스.
사진 일단 핸드폰으로 하나 찍고. <laughs> 유튜브는 좀 힘들 것 같아.
어?
유튜브는 너무 힘들 것 같아. 나오는 거 다 찍고 뭐 이것저것 다 찍고.
와, 씨, 2인분이라서 한 접시에서 두 개씩 준 거야?
그런가 봐.
쉽지 않네. 뭐부터 먹어야 돼?
뭐가 뭔지를 알아야지.
<laughs> 그러니까 일단은
와, 색깔 보소.
뭐부터 먹어야 되는지 아시는 분은 나중에.
살살만 익혀서 먹어. 원래는 소고기, 소금. 뭐야, 소금이 안 찍히는데? <laughs> 굳었어, 소금. 냉장고에 넣어놨어, 나.
음, 음, 야, 진짜 맛있고.
미쳤는데?
뭐,
양념이 있나봐.
음,
많이 온다? <laughs>
음, 이거 이 가격에 먹을만하다.
어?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?
봐봐. 좀 계란이 노랗다?
간장 뿌려봐.
얼마나 뿌려야 되는 거야?
몰라.
근데 왜 안 나와?
<laughs> 아, 눌러, 이거 여기 눌러야지.
아, 있어? 그만?
일단 그만?
아, 근데 뭐 이거 진짜 일본 느낌이다.
완전 비릴 것 같아, 근데.
그러니까.
어우, 맛없어 보여.
그러니까 이거 왜 먹고 싶은 거야 너?
그냥 궁금해서. 이게 밥 섞으면서 얘가 살짝 익잖아.
그래?
돈부리 같은 느낌으로.
너 돈부리 뭔지 모르는 거 같은데? 아니 계란이 엄청 노랗다?
그니까.
아, 노란 게 아니라 주황색이야?
주황색이야, 주황색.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.
간장이 들어간 거 맞지?
더 넣어도 될 것 같아. 많이 안 넣은 것 같아. 더 넣어야 되나? <laughs> 아, 그냥 숟가락을 안 써서 그냥 숟가락을 하나밖에 하나 시켜서 그냥 하나 주는 거야.
그럴 수 있어.
이 정도 센스까지는 없는 거겠지?
하나씩 이거 맛있으면 신기할 것 같아.
이게 무슨 맛일까? <laughs>
간장이 안
근데 별거 없잖아. 그냥 계란에 간장 뿌린 맛 아니야?
어? 아, 알겠어, 맞아요.
아,
간장 더 넣어.
그러니까 더 넣어도 될 것 같아.
간장 화끈하게 넣어.
별로 화끈하지 않은데? 어우, 오케이, 이거 화끈했다.
어때, 화끈했어? 간장국 아니야, 간장국? 지러지로 간장 붓는 거 아니지? 오.
간장을 많이 넣어야 되네.
아, 이 맛이네. <laughs> 오이시 ちょっと리더.
Little bit? 그냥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어.
이거 캐러멜 맛 아니야?
그런 것 같아.
바닐라 맛 아니면 캐러멜 맛일 것 같아.
카라멜 같아, 뭔가.
근데 색깔상 뭔가 캐러멜일 것 같아.
차라리 살짝 초코 섞인 것도 괜찮을 수도.
이거 그냥 맛있어 보이는데 뭔가?
쭈쭈바가 이게 쌍 쭈쭈바인데 얘는?
응.
커피 맛인 것 같아.
신기하네. 쌍추추바 신기하다.
빠삐코. 아, 빠삐코!
어? 마피고네.
색깔이 왜 저래?
빠빠라빠빠빠. <laughs>
녹차도 일본은 녹차도 맛있다고.
일본은 녹차지.
일본 종류가 많이 없다.
자, 근데 이거 하나 사.
이거 살까? 10,000원짜리 내도 되나?
이거지. 이게 남자들의 여행이지. <laughs> 다 조사놨어.
라면 부시고 닦아야지.
어, 맞네. 부시고 넣었었네.
다 튀지 이러면은.
오랜만이라.
아, 역시 맛있겠는데? 이게 제일 맛있겠잖아?
그러니까 씨.
소고기 따위 다 잊어버리겠는데 이거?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푸딩 좀 궁금하다. 푸딩 냉장고에.
아니, 푸딩에 라면 스프 살짝 뿌려볼까?
아니?
너무 달면?
근데 또 뭔가 크긴 큰 것 같다 뭔가 느낌이.
야, 이거 야, 이거 이따가 밥 먹을 때마다 살짝씩 뿌려 먹을까?
뭐야? 왜 이렇게 조금? 어.
이거 소정.
느끼할 때?
응.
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뿌렸는데 여기다가.
그러니까 이거 이제 우리 비밀 스프가 되는 거야. 밥 먹을 때마다 너무 달다 싶으면 이제 하나씩 뿌려 먹는 거지. MSG 맛은 미쳤지.
맛있을 것 같긴 해.
계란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.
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?
그럼 어떡해?
이거 그거 있어. 푸딩 나온 방법.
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? 아! 개망했네. 어, 된 거 아닌가? 근데 이거 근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거?
그러니까 이게 뚝 떨어져야 되는데.
야, 잠깐 불안한데? <laughs> 내 머릿속에 지금 상상하는 그림이 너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?
내 이렇게 먹는 거라고는 했는데
여기다 해, 여기다.
흘러내릴 것 같은데?
<laughs> 진짜 살짝만. 오! 어, 잘,
오, 大丈夫大丈夫.
야.
스티커 です.
그니까 내 스티커 떼고 말라고 했는데.
개맛없어 보여.
오.
아, 이거 잘했으면 좀 괜찮았겠다.
그니까. 근데 이 정도면 성공 아니야?
이거 성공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푸딩. 야, 근데 푸딩은 좀 저런 편은 아니긴 해.
내가 먼저 먹어보고 알려줄게.
딱 내가 생각하는 그 맛일 것 같은 느낌. 커피향 날 것 같은 느낌? 어때?